일 분 뉴스입니다. 신규 이벤트가 추가되어 여러분들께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십삼 년 챔피언스리그 사 강을 기념하기 위한 주말 매치데이 플레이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이번 플레이 이벤트는 피씨와 모바일 어디서든 자유롭게 참여하실 수 있으니 구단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주말 플레이 이벤트. 기간은 오월 십삼일부터 십사일 스물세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. 이틀간 진행되며 이벤트 기간 내 최초 플레이 세 판 달성 시 일 회 지급됩니다. 모바일은 특수 모드를 제외한 전체 플레이 모드 완료 시 참여로 인정됩니다. 보상은 다음과 같습니다. 상자와 랜덤 비피, 수수료 할인 쿠폰과 기초훈련 교재. 챔스 사 강 스페셜 선수팩 상자에서는 보시는 네 개의 선수팩을 서로 다른 확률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이십이 챔스 오 강 확정팩, 이십삼 히어로즈 삼 강팩, 최대 금카팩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매치데이 플레이 이벤트. 일 차 이벤트 기간은 오월 십일부터 십일일 스물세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. 이 차 이벤트 기간은 오월 십칠일부터 십팔일 저녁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. 이번에도 동일하게 각 이벤트 진행 기간 내 최초 플레이 세 판 달성 시 일 회 지급됩니다. 보상은 상자와 수수료 할인 쿠폰 씨피를 얻을 수 있는데요. 상자 구성품은 동일합니다. 이번 플레이 이벤트를 통해 좋은 선수팩 획득하셔서 꼭 인생 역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